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아멘. 이 뒤에도 있는데 이거는 뭐 어려워서 뒤에 넘어갈 거예요. <laughs> 짠, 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 주님 뜻대로 다시 한번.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아멘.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이 세상 사람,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아멘. 뒤돌아서지 아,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부럽지 않네. 이대로 사랑하시네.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예, 이 노래가 굉장히 최신 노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잘 따라오고 계셔요. 그 이게 성인들 찬양하는 데서는 이, 이 노래를 부르는 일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청년들이 부르는 찬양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지금 엠지 세대가 되어서 엠지 노래 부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같이 기도하면서 주 수요예배 어, 마음을 모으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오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 주님 시간인데 시험을 당한 믿음이란 제목으로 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면 안 되죠. 살아있는 믿음, 구원 얻는 믿음이어야 됩니다. 그럭저럭 대충 믿는 거, 네, 좀 다부지게 믿으시고 믿음이 뭔지 야고보서를 읽는 자세는 그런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생명이, 믿음도 살아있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자, 믿음과 행함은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죠.
참 믿음이 행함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와 야고보서가 싸운다고 보는 것은 신앙이 약할 뜻이고, 그 마틴 루터는 로마서를 강조했어요. 그래서 마틴 루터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부를 정도로 야고보서를 싫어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서가 아니라고 하진 않았어요. 지금은 야고보서가 필요한 시기죠. 우리가 말로만 믿음이 너무 많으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이니까 성경에 야고보서가 들어가 있는 게 이유가 있고요. 인격적인 믿음이면, 그러니까 믿음이 주둥이에만 있으면, 생각에만 있으면 문제가 있는데 지의정이잖아요. 인격이. 지식도 인격이에요. 감정도 인격이고 의지도 인격이라고요. 셋 중에 가장 빠른 것은 지식이고 가장 천천히 오는 게 감정이에요. 가장 핵심에 있는 건 의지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에 나오는 거는 의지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도 감, 뭐 감사하는 마음이나 기쁨하는 마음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억지로라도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감정은 따라오는 겁니다. 감정은. 그리고 먼저 배워야 되겠죠. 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 지식이 먼저 중요하고 지혜가 중요하고 그다음에 의지가 결정을 해야 되고 나머지 감정은 혹시 없더라도 좋고, 근데 있으면 아주 할렐루야인 거죠. 자, 믿음은 예, 행함, 의지하고 관련 있죠. 믿음은 의지, 행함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행함은 믿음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라고 할 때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무엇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아무것도 변화가 되지 않으면 참 믿음이 아니라고 우리가 이미 두 시간 동안 한 아홉 가지 정도 얘기했죠. 여기서 사실 서론으로 해서 전체를 훑은 거거든요. 차별하지 않는다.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믿음을 키우려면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 야고보 성경을 기도, 기록할 때 믿음을 가진 사람이 소수였다고 야고보가 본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야고보 말씀에 따른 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공경을 받고 존경을 받았어요. 그래서 힘차게 확장될 수 있었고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숫자가 많아서 세상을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뻗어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 여기 있는 사람 믿음이 살아있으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들 안에서 믿음이 자라나갔습니다. 비록 더디더라도 외부로 자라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게 되었습니다. 겨자씨, 그죠? 그 겨자씨가 요만한데 자라서 나무가 되었다. 새가 깃들이게 되었다. 그 얘기죠.
자, 오늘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고요. 종교적으로는 이 기독교 유대 전통을 가진 사람들, 천주교까지 이제 이 성경책을 가지고 있으니까 유대교도 구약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이슬람도 우리하고 신앙은 전혀 공유하지 않지만 구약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이단도 얼마나 많아요. 몰몬교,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그런데 정말 믿음은 적어져 가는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이제 그 기독교 그룹 내에서 통계조사를 열심히 하는 그룹이 이천오십 년까지의 추세를 보는데, 어, 몇 가지 이제 예상치가 한 오백이십만까지 줄어들 것 같아요. 개신교 숫자가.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이 오십 퍼센트를 넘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가 다 그렇게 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버티고 있는 거고, 이거, 이거는 어제 있었던 일이 내일 일어난다는 전제에서 그러는 거고, 주님께서 부흥을 주시면 변하는 거예요. 예, 주님께서 위로부터 부으시고 우리의 마-, 마음이 대각성이 일어나고 회개가 일어나면 되는 거고, 미국도 두 번의 큰 대각성 운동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뭐 찰스 웨슬레이, 요한 웨슬레이가 다 대각성 운동, 조나단 에드워드 대각성 운동 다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처음에 부흥이 들어와서 백만인 구령 운동할 때 이게 천구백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했는데 백만 명 구령을 못했어요. 백만인 구령 운동을 삼천만일 때예요. 이천만에서 삼천만 될 때. 그러니까 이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이 안 됐다고요. 실패했어요. 백만인 구령 운동이. 평양 대부흥 운동이 있은 다음에도 그런 거예요. 숫자가 아주 적었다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백만 명이 넘어갔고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천만 정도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추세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에서 달라져요. 근데 현재 추세로 봐서는, 줄어든 추세로 봐서는 오백이십 명까지 갈 것 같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또 헌금도 많이 줄어든다고 그래요. 더 고령화된다고 그래요. 그리고는 참 그 이제 그 글 읽으면서 제일 슬펐던 것 중에 하나는 사실은 교회의 이미지가 너무 나빠져 있어요. 불교를 대할 때 이미지는 긍정적인 단어가 많이 떠오르고요. 카톨릭도 그래요. 근데 개신교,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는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부정적이에요. 제가 여기서 얘기는 안 하겠는데요. 현재 좀 안 좋아요. 상황은 악하다. 근데 또 하나 이제 그 이번 통계 아니고 이전 통계도 그런데 이런 그 조사 결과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 언론이 잘못했다고 봐요. 목사님들도 어, 자기들은 잘못하지 않고 그렇게 됐다고 보는데 세상에서 그렇게 보지 않아요. 세상에서는 기독교인들이 현실 인식이 안 돼 있다. 자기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 자기들은 잘하는데 세상이 못한다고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기엔 너네가 그래! 라고 본다는 거예요. 이제 이것도 바뀔 겁니다. 바뀌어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살아있는 믿음 중요합니다. 진짜 믿음이 중요하죠. 가짜는 진짜가 될 수 없어요. 자, 우리가 진짜 신앙이냐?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열두 지파에게 문안합니다. 예, 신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쓰인 성경일 수 있어요. 야고보서 우리가 본 게 뭐 그 학자에 따라 다른 거니까 이건 견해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일 장 이 절을 가지고 오늘 볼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들도 시험을 당하죠. 시험은 항상 있습니다. 그런 시험 당함에 대해서 야고보는 말합니다. 지금의 시험을 두려워하지 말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합니다. 시험을 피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기쁨으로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이런 말은 성경에 써있지만 자주 설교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시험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써있는데 우리 시험 피하기에 바빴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를 바랬고 어, 시험을 견뎌, 견디게 해주세요라고 했고 나도 시험에 들지 않고 애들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그랬고 우리 교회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했는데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그죠? 야, 시험 기쁨으로 받아라. 기쁨으로. 온전히 기쁨에 얼마나 기뻐요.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라는 얘기예요. 기뻐하는 것도 힘든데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라고 그래요. 시험을 만난 사실 때문에 자신은 세상에서 최고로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고 찬송을 부르며 기뻐하라는 것이 야고보. 아주 이분이 내공이 대단한 분이신 거야. 아주 어설프게 기뻐하지 말고 억지로 기뻐하지 말고 이건 진짜 기쁜 일이기 때문에 많이 기뻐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시험을 기뻐하라. 이상하죠? 야고보는 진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삼 절. 시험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인내를. 시험이 무슨 일을 하는지, 시험의 열매가 무엇인지 모르면 시험은 피해야 되고 나쁜 것이니까 없어야 되는데 이 시험은 인내를 만들어낸대요. 이 인내가 소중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아니까, 시험이 무슨 역할을 하는 것인지를 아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시험은 기쁘다. 나한테 너무 그냥 있으면 나한테 인내라는 열매가 안, 안 맺힐 터인데 시험을 당해야 내가 인내라는 열매를 맺히는구나. 인내는 적대 세력에 굴하지 않는 능동적인 인내를 포함한, 우리가 다 그 감내한다도 인내자거든요. 내력, 버티는 힘이에요. 참고, 참을 인자입니다. 칼도자에다가 마음 심자 하는 게 참을 인자죠.
성경 아니어도 옛날에 참을 인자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는 말이 우리나라 속담입니다. 아마 중국에서도 그 말을 할 거예요. 세 번만 참으면 사람 죽이고 싶은 마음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냥 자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시험을 겪으면 억지 인내가 아니라 기쁜 인내가 생긴다는 거예요. 질 좋은 인내가. 이 인내의 힘이 있는 사람들은 믿음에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목숨보다 더 소중한 예수 이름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내로 드러난 믿음의 사람은 참으로 찬란한 보석입니다. 그래서 시험이 만들어내는 이 예기치 않은 열매, 인내를 바라보면 신앙인은 시련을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고 온전한 기쁨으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시험은 기쁨의 여기라는 말은 여전히 많은 사람에게 어려운 말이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참신앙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바꿉시다. 우리의 생각을 바꿉시다. 그러니까 의지를 바꾸는 건 어렵고 감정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요. 생각은 바꿀 수 있잖아요. 지식을 바꿔야 된다고. 아, 그렇구나. 내 지금까지 생각이 틀렸어. 시험은 기쁘게 여기라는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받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래요. 그래서 시험, 인내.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온전하고 퍼펙트하는 퍼펙트. 구비하다는 얘기는 그 모든 것을 갖춘 것을 구비라는 말을 씁니다. Full equipment. 완전 장착, 완전 무장. 그것이 구비입니다. 요새 쓰는 한자말은 아니죠. 준비할 때 예비하는 부대가 그 구축하다 하는 구자거든요. 이 뒤에 똑같은 말이 나오니까 부족함이 없다. 온전하다 같은 말, 부족함이 없다 같은 말, 구비하다 같은 말입니다. 인내만 잘해도 여러분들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아멘으로 응답합니다. 불굴의 정신, 인내 이런 것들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시험에서 나옵니다. 시험을 당해야 인내가 자라나요. 그러니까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이제 드디어 내가 좀 인내를 키울 기회를 갖는구나 하면서 기쁘게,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믿음의 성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걸 통해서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어느 게 믿음이 얼마만큼 자라야 되느냐, 이 정도까지 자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저도 믿음을 가지면서도 다 시험을 피하도록 여러분에게 안내하는 것 같기도 해요. 시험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시험이 오나 겁없네. 찬송이잖아요. 네, 시험이 오나 겁없네.
이게 진짜 신앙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그런 전천후 신앙인이 됩시다. 기뻐하는 신앙인이 됩시다. 신앙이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게 주일학교 신앙, 그냥 뭐, 어, 초보의 신앙이었다면 그냥 정말 탁월한 신앙인, 온전한 신앙인, 온전히 full equipment. 아까 여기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신앙인이 됩시다. 구비한 신앙인이 됩시다. 그래서 가짜 신앙인, 보여지기만 하는 신앙인에는 속지 말아야 되고요. 그래서 자, 믿음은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시험을 이기는 것. 시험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 시험을 극복하는 믿음이어야 되겠습니다. 자, 시험이 어떤 시험이 있을까요? 질병, 사고, 이런 죽음의 위협. 뭐 죽인다 그러면 우리 다 겁내잖아요. 아유, 그러면 벌벌 떨죠. 경제적인 시험. 뭐 저도 그렇지만 뭐 카드빚 있고, 마이너스 통장 있고, 은행 융자가 많고, 이자 낼 돈 갚은 다가오고, 애들은 계속 용돈 달라 그러고, 용돈 줘야 되고, 학원비도 줘야 되고, 또 노후 보장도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시험을 감사합시다. 그런 게 있는데 인내하는 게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단련되는 길입니다. 시험은 인내를 이룹니다. 이긴다라는 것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세상에만 산다면 죽음의 위협은 너무나 큰 위협이고요. 돈의 위협은 참 힘든 일입니다. 돈이 이 세상의 생명이잖아요. 제가 주일날 그 얘기했죠. 우린 지금 너무나 좋은 시대에 산다. 편의점에 가면은 바로 언제든지 먹을 거 사 먹을 수 있고, 어? 물 틀면 수도, 수돗물 나오고. 근데 이게 돈이 없다 생각해보세요. 돈이 없으면 그게 다 남의 일이야. 수돗물도 못 틀어. 수돗물이 끊기는 거야. 전기도 못 써. 전기도 끊기는 거야. 편의점에 아무리 물건이 많으면 뭐해. 내가 돈이 없는데. 돈 삼천 원이 없으면 내가 김밥 못 사 먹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옆에 사람들이 아무리 생활을 해도 나는 그거 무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사람들이 돈에 쩔쩔맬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것 중에서 그래도 모든 것을 다 가-, 교환할 수 있는 가치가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돈의 노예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종인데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럼 하나님만 섬기고 돈은 따라오게 해야죠. 따라오게. 그렇죠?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내가 백 원 있으면 백 원만큼 쓰면 되는 거고 이백 원 있으면 이백 원만큼 쓰는 거예요. 백 원 있으면서 이백 원을 부러워하면 예, 우리가 아까 부르던 찬송하고 어긋나는 거죠. 부럽지 않네 어긋나는 거예요.
천 원이 있, 있는데 이천 원을 부러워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천 원 있으면 천 원 벌이만큼 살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백 원 있든 천 원 있든 먹고 살면 인생은 끝난, 인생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자꾸 옆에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십계명의 제일 마지막 계명이 뭐죠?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데 이웃의 재물을 탐냅니다. 어, 왜 나는 백 원이고 저 사람은 이천 원이야? 백 원 있으면 백 원만큼 사십시오. 여러분 댁에 또 이천 원 있을 때가 오겠죠. 안 오면 그거 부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경제적인 시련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시험은 믿음이 훈련되는 중요한 기회이기 때문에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 오히려 이런 시련이 없으면, 이런 시험이 없으면 여러분의 믿음은 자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학교에서는 공부해서 공부를 해서 머리가 이렇게 그 실력이 자라나야 되는 거잖아요. 운동선수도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을 단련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서 믿음이 단련돼야 된다고요. 그런데 시련이 없으면 믿음이 단련되지가 않아요. 제가 생각해봤어요. 우리가 예전에 제자라는 말을 참 사랑하고 좋아했어요. 제 제자교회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제자라는 말보다 우리가 제, 더 잘 아는 말이 뭐냐면 학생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모두 믿음의 학생입니다. 학생. 학생은 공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믿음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학생교회라고 해도 되는 건데 그거 쓰는 사람이 없죠. 아니면 학생이란 말로 또 비슷한 말이 있어요. 견습생. 우리는 모두 믿음의 견습생이에요. 보고 배우는 사람들이에요. 또는 수습하는 사람들. 견, 이게 제자라는 말에 오히려 더 쉬운 말이에요. 제자라고 하니까 무슨 뭐 고상하고 탁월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냥 학생은 배우는 거잖아요. 예, 그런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학생이고 우리가 견습생이고 우리가 수습생입니다. 그래서 수습생의 의무는 뭐예요? 열심히 앞에 가는 사람들 보고 배워야죠. 그래서 견습생 타이틀을 띄고 조금 숙련공이 되는 거죠. 숙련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죽은 믿음은 안 되고 구원하는 믿음이어야 되고요. 자, 시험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온전히 기뻐합시다. 예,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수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